아, 비 안 오네. 비가 올 것 같기도 하고 안 올 것 같기도 하고 온 것 같기도 하고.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여행하는 남자 고현남입니다. 지금 베트남의 퐁냐케방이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가 세계에서 가장 큰 동굴이라고 해서 산뚱 동굴, 뭐 순뚱 동굴, 뭐 발음 때문에 조금 이름이 바뀌긴 하는데 세상에서 가장 큰 동굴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동굴을 한번 가보려고 며칠 동안 이렇게 알아본 결과 산뚱 동굴은 일 년에 천 명? 한 이백사십 팀에 나눠가지고 제한이 되어 있고 일 년 전에 예약을 <laughs> 해야지 갈 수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못 가고 이 퐁나 주변에 한 삼십 개의 그 동굴이 있는데 그 중에서 오늘은 퐁나 동굴이라는 곳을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비가 오면은 이제 이게 배를 타고 가는 동굴이라서 비가 오면은 뭐 못 갈 수도 있고 이렇다 하더라고요. 그 좋은 날 다 놔두고 오늘 내일 이렇게 비가 온다고 하니까 어쩌면 다른 동굴도 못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비가 오기 전에 아침에 좀 날씨가 안 좋지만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Lemon tea? 오케이, 오케이, 까만. 이 보통 그 퐁나의 숙소들이 거의 대부분 아침을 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침을 다른 데 가서 이제 가게 가서 사 먹으려도 아침을 주는 집이 많으니까 문을 많이 안 열어가지고 맛이 없든 맛이 있든 간에 공짜로 주니까 공짜로 아침도 주고 차도 주고 어 뭐 맛은 뭐 쏘쏘하지만 주는 게 어디야. 라면을 이렇게 <laughs> 물이, 물이 이렇게 많아. 안 익었는데 나왔어. 안 익었어.
컵라면, 컵라면. 먹기 전에 물만 부어서 나와서. 이렇게 아침에 사람이 없을 수 있나 싶을 정도로 관광지 맞나. 또 투어 같은 걸 보면 또 아침에 일찍 가긴 하던데 사람이 너무 없네. 여기가 거의 메인 거리거든요. 조용하고 좋긴 한데 투어든 뭐든 어디 가는 사람이 있어야지 조금 같이 가면 재밌고 하니까. 한데 이게 사람이 뭐 여기 어디 같은데 뭔가 이쪽에 배 소리가 나는데 사람이 하나도, 어, 여기구나. 오, 뭐 이렇게 사람이 없어. 일단 혼자 타는 배는 아닌 것 같고 여러 명이서 타는 거 보니까 같이 타거나 이래야 될 것 같은데 뭐 티켓 판장 가봅시다. 여덟 시부터 세 시 반까지야? 아, 뭐 금액이 오십오만 동에 뭐 십오만 동에 팔만 동에 뭐지? 뭐가 되게 많네. 칠십만 동만 해도 벌써 삼만 오천 원이네. 한 명은 살 수 없나?
Ông đi hỏi mình how many?
One one.
One. Hỏi cái chia thôi nào.
Can share share boat? Okay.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How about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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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One. One.
어. 오케이, just.
À, tôi ờ, trois people.
It's okay, it's okay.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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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À, six, ok, trois people. À, rồi thôi, đi ba người.
Three people one one boat?
Ừ, troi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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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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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How much one one person pay? Three thirty-five.
Hả?
칠십만 동이었는데 삼십오만 동 줄은 것 같아요.
Em thẳng ạ.
아, 저기 cave 가는 게 두 개가 있구나. 어차피 저는 또 내일 또 cave 갈 거라서 퐁냐 cave만 보고. 아, 그래서 저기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많이 모으면 더 싼 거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waiting here. 오케이, 오케이. 이분하고 오부작하게 네 명에, 네 명에서 가게 됐습니다. 사람을 열두 명을 모으면 더 싸지는 거네. 아무튼, 아, 이거 입장료하고 배값하고 해서 삼십오만 동. 삼십오만 동 됐어요. 이 부부하고 같이 타고 가는 것 같아요. 잘 됐다, 차라리. <laughs> 오부닥하게. 여기 베트남이 이제 서양 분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러시아 사람도 많더라고요. 보니까 미국하고 예전에 베트남하고 전쟁을 했잖아요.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여기 베트남 오기가 되게 까다롭더라고요. 뭐 하루에 사 불씩 내든가, 그래서 뭐 사 일인가 뭐 이렇게까지 뿐이 못 있고 그래가지고 보니까 러시아 사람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아하. 깜, 깜, 깜. <laughs> 이거 안 잡아도 되는데. 아, 부끄러우면서. 오. 오케이, be careful.
On va où? On reste devant?
제가 저 두 분한테 양보했습니다. 앞자리. 예, 예. 오케이, 오케이.
Que beaucoup d'Asiatiques, beaucoup de Vietnamiens ne peuvent pas, voilà, c'est euh, euh, non.
뭐 가이드도 있는데 제가 무슨 똥배짱으로 간다, 간다.
Alors, c'est Cấm á, anh cấm á, giờ em cấm hết này. mười lăm tay.
오, 저 수초 같은 걸 하시네. 배가 이렇게 지그재그 지그재그 이렇게 들어가네. 와, 진짜 낮다 이거. 이게 다 보여 이게. 엄청 낮네. 막 난간이 많네. 가기가 쉽지 않나 보네.
뭐 물이 저까지 찼다가 내려갔네. 와, 간만에 차가 진짜 심하구나. 오, 물이 저까지 올라왔다가 내려갔다 올라왔다가 내려갔다 했구나. 오, 이거 엄청 빠진 거네. 자, 도착인가요? 아, 여기 있구나, cave가. 뭐 멈췄는데? 대기 타는 건가? 뭔가 허락을 받고 온 것 같아요. 들어가도 된다 뭐 이런 거. 와, 동굴 진짜 크네. 와, 뚜껑이 열려버리네. 호. 와, 이건, 이거 상상도 못했네. 이게 열릴 줄이야.
Mais il faut réserver à l'avance, bien sûr.
불을 켜놓으니까 와, 진짜 화려하게 생겼네. 정유석하고 이게 붙어있는 게 예사롭지 않네. 정유석 석순. 어, 이게 이런 게 있다는 게 신기하네.
Vous voyez, nous visitons, nous visitons ici comme hier, vous avez déjà vu. C'est la forêt avec la neige de chez vous. Ouais.
할머니. 아, 뒤에는 젊은 사람이 있고 앞에는 할머니가 놀자니까 부담스럽네. 돈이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돈이 비싼 게 아니야. 오,
Devant nous, c'est comme l'âme de la décoration de la maison.
오, 중간중간 이런 게 나온다니까.
Comme des lampions. Et sur le, sur les maisons ici, vous voyez? C'est quoi? C'est comme les maïs. On peut imaginer comme ça.
이런 걸 그렇다고 하네.
Reflète la richesse
이탈리아의 뭐 성당 위에 그림 그려놓은 것처럼.
dans cette grotte, vous voyez?
음, 저기도 동굴이 있어. 신비스러워 약간. 미지의 세계로 들어가는 입구 같아. 영화에서 보던. 물이 차가울라나? 오, 미지근하네.
어, 또 사람 많이 온다. 누가 뭐 비 와가지고 이게 이 비 오면은 여기 동굴에는 못 들어가고 이런 정도는 아닌데 스케일이 완전 너무 큰데 비 많이 와도 이 저 정도 당연히 더 좋지. 음, 이게 올 때하고 갈 때하고 모양이 동굴 모양이 좀 다른 것 같네. 어, 여기 안 설 수가 없네. 와, 멋있네. 와, 아예 좀 멋있네. 저렇게 붙기가 쉽지 않을 텐데 저거 붙었네. 내려주는구나. 오, 와이, 좋은데? 우와, 진짜 이쁘다. 정말 이쁘다. 모래바닥이에요. 와, 와, 엄청 곱다. 안 곱네? <laughs> 모래가 있지? 신기하네. 와, 가까이서 보니까 이게 진짜 이렇게 가까이 볼 수 있다고? 이거 깨먹었네, 여기. 이 물이 맺혀가지고. 와, 여기 그냥 바로 보게 놔두는구나. 와, 이거 진짜 너무 이쁜데? 아니, 여기, 여기다 세워가지고 배를 세워서 밖을 볼 수 있게끔 한 이유가 있네. 와, 이 스케일이, 아, 이 광활하네. 어디 비할 수가 없는 곳이네. 지금 울산에도 뭐 이런 게 생겨가지고 하던데, 미안하지만 한국 미안하다. 스케일이 틀리다, 야. 와, 와, 이게 진짜 이쁘다. 안에 근데 이렇게 진짜 시원할 줄 알았는데 시원하진 않고 선선합니다. 습해. 여기가 하이라이트구나.
미쳤는데 여기 완전. 저 위에 밑에서 올라오는 게 종유석인가? 위에서 내려온 게 석순이고, 하도 오래돼가지고 붙은 걸 뭐라 그러지? 붙은 게 종유선, 석순 뭐지? 아, 까먹었네. 아무튼 여기 위에가 화려하다. 퐁듀, 퐁듀 먹을 때 초콜릿 흘러내리듯이. 우와. 아이고, 감탄 안 할 수가 없네. 와, 이거 보여주려고 진짜 대박스. 저기가 출구인데 <laughs> 그 사진 안 찍고 갈 수 있나 이거. 야, 미쳤다 이거 진짜. 여기가 제일 이쁘네. 아니, 이거 보니까 이게 산둥 거기 세계 최고의 동굴 거기 진짜 가보고 싶다. 장난 아니지. 와, 이야, 이런 거 진짜 이걸 이런 거 처음 봤네. 우와, 단이 몇 단 있는 거야 여기. 와, 이 감탄사가 절로 나올 수밖에 없다. 자연의 진짜 하나의 예술품 아니야 이게. 오, 그것도 하루아침에 만들고 몇 수십 수십만 년? 와, 야, 이런 거 봐. 디테일 쩐다 이런 거. 진짜 와, 어떻게 사람이 만들어 이거를. 와, 진짜 이쁘다 여기. 미쳤다. 이 배경 자체가 여기가 와, 동굴하고 이게 조화가 미쳤어. 풀코스 먹는 기분이야. 이 석순을 계단을 만들다니 대단하다. 석순을 계단을 만들어. 이 필리핀보다 더 안 되네. 와, 아무튼 진짜 good이다 여기. 돈값하고도 남네.
와, 그렇지, 이거. 와, 파묵갈래 같은 거. 이게 종류상 이런 동굴에 무조건 있어. 물이 흘러내리기 때문에. 야, 이런 것도 이쁜데. 자, 이 산똥을 얼마나 이쁘게 했네. 야, 미쳤다, 여기 이제. 산똥이 엄청 진짜 이뻐요. 좀 짧아서 그렇지 배 타고 막 이렇게 하니까 다 왔네. 와, 알차다, 이거 알차. 진짜 알차다. 칼로 이렇게 딱 끄은 것 같은 느낌? 한 삼십 분, 사십 분? 배 타고 올 때만 해도 아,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했는데, 와, 배를 손으로 사십 분을 져서 동굴 안을 들어갔다 나오는데 그것까지도 음, 괜찮네 이랬는데, 배에 내려서 이렇게 이렇게 막 안에 있는 종유석 석순을 만, 볼 수 있게 이게 길을 만들어 놨잖아요. 거기에서 이제 와, 끝났어. 와, 최고.
Hello.
<laughs>
Ajinomoto.
아시나모토는, 야, 일본말인데. 아시나모토는 미연이잖아. 내가 미연 같은 사람인가? <laughs> 하, 이 끝에까지 수비니아 샵을 지나가게 만드는 거리 좋은데? 이게 뭐 살만한 게 있으면 좀 괜찮은데, 이게 뭐 이렇게 살 게 없어요. 자석이라도 팔았으면 내가 자석이라도 하나 샀을 텐데. 진짜 기대 일도 안 하고, 이게 cave가 많아가지고, 우와, 그 중에 하나, 진짜 제대로 된 데 하나만 가보면 되, 된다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벌써 기대감이 높아졌어. 와, 이렇게 거의 기대 없이 와서, 진짜 기대 없이 와야 돼. 최고. 어, 한 두 시간 반 정도 투어하는데 한 삼십오만 동? 이렇게 사람 배 한 대 오십오만 동인데 이렇게 쉐어를 하면 좀 더 싸게 되는 것 같고, 한 이만 원 안 되는 돈으로 이 대자연의 아름다움을 볼 수 있다는 게 어, 기쁘네요. 뭐 여기 하롱베이 갑바 그쪽에도 동굴이 있고 여러 군데 동굴이 있긴 하지만 여기 또 색다른 맛이 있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는 추천.
아무튼 영상 퐁나 케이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와. 입구부터 이렇게 돼서 여기 옆에 있네. 갈 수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딱 표시가 돼 있네. 오, 잘 해놨다. 아, 내리막길에 경치 보소. 오. 와, 유적지 같다. 유적지 같아. 진짜 유적지 같다 이거. 동굴 많이 가봤는데, 야.